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자리에 임재하시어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온 마음을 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또 하나님의 뜻이 어떠한 것인지 드러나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말씀 들으시는 성도님들 한 명 한 명 성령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조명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피곤하고 졸린 시간입니다. 하나님 졸지 않도록 붙들어 주셔서 예배를 잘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이 말씀은 구약성경 레위기 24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상당히 오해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말씀의 의도는 사람들이 가지는 보복심의 과도한 행위를 제어하기 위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먼저 번에 이재영 목사님이 간음하지 말라라는 계명에 대해서 설교를 하셨는데, 그때 모세가 이혼 증서를 써준 것이 마음대로 이혼해라, 증서만 써주고 막 이혼해도 된다, 그런 의미로 써준 것이 아니라 함부로 버려지는 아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것을 쓰도록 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이것도 그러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이 나의 눈을 다치게 했으면 그만큼만 보상을 요구해야지 그 이상으로 보복해서는 안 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보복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냥 하지 말아야 되는데 정말 보복을 하려거든 이 선을 벗어나서는 안 돼라는 것을 한계 지어주는 그러한 계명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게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 무안을 주었을 때, 우리를 욕되게 했을 때, 우리에게 피해를 주었을 때 우리는 보통 배로 갚아줘야지 속이 후련해지지요. 똑같은 것으로 갚아주어서는 우리의 성이 풀리지 않는다라는 말입니다. 훨씬 더 강하고 나쁘게 돌려줘야 된다는 생각이 사람들에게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러한 계명을 주셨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39절 이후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 그 말씀은 38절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라는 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임을 우리가 기억하고 다시 한번 말씀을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39절에서 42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아라. 어떠십니까? 지금 읽으신 이 말씀을 읽으실 때 아멘, 아멘 하면서 동의가 되어지십니까? 아니면 어렵다라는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렵다라는 생각이 먼저 드는 사람입니다. 뺨 한 대 맞으면 때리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잖아요. 한 대 맞았으면 두 대 때려야 되고 세 대 때려야 되는. 그런데 예수님은 한 대 맞았을 때 다른 뺨도 돌려대라. 그리고 너에게 오리를 가자면 십리도 가져라. 속옷을 달라고 하면 겉옷까지 줘라. 이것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내가 마냥 져주면 와, 착하구나 인정해주는 세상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내 거 주면 고맙다고 다른 것으로 더 주고 나를 인정해주고 그런 세상이 아니라 내가 지면 더 밟아버리는 세상이죠. 그리고 내 것을 주면 더 많은 것으로 뺏어가려고 하는 그런 무서운 세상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지금 세상 인심을 너무도 몰라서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2000년 전에 말씀하신 거니까 이렇게 세상이 악해질 줄 모르고 마치 지면 다른 사람이 달라질 것처럼 정말 그런 마음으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명령을 하셨을까요? 만약에 오늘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산다면, 세상에서 성도가 산다면 이 세상이 우리를 알아주기보다는 우리를 점점 더 무시할 것 같고 바보라고 손가락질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우리를 바보처럼 살라고 너 무시당해라. 그래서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왜냐하면 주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어떤 아버지가 자식이 무시당하고 손해보는 인생을 즐거워하시겠습니까? 그러라고 주신 말씀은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기독교인은 그냥 바보처럼 무조건 참아라, 손해봐라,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좋은 게 좋은 거다, 요것을 가르쳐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이런 수준까지 살아낼 수 있는 사람인지를 가르쳐주고자 주신 말씀입니다. 너네는 이렇게까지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야. 내 안에 있는 사람은. 그 의미를 가르쳐 주시고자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절대 손해보는 거 싫어하는 타락한 인간이 주고 또 주고 지고 또 지고 그러한 삶을 감당할 수 있다면 더 큰 무언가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삶을 요구한다면 이미 우리에겐 더 큰 무언가가 있기 때문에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함께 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은 왜 욕심내고 왜 싸우고 왜 더 가지려 하고 다른 사람 위에 올라서려고 할까요? 그것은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일 것입니다. 어린이집 가면 아이들이 많이 싸운다고 해요. 왜냐하면 놀잇감이 부족해서 많이 싸운다고 합니다. 내가 갖고 놀고 싶어서 제 거 뺐죠. 근데 만약에 모든 아이들에게 넉넉한 장난감을 준다면, 모든 아이들에게 똑같은 장난감을 이만큼씩 준다면 아이들의 싸움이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도 어른들에게도 모든 것이 만족하고 모든 것이 넉넉하다면 싸우지 않을 텐데 우리는 부족하다 싶으니까 싸우고 누군가를 밟아서라도 올라서려 하고 더 가지려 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네가 양보해줘라. 뺨 때리면 다른 쪽도 좀 돌려줘. 이렇게 말씀하셨다면 우리에게는 이미 넉넉한 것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십계명을 한번 살펴볼까요? 십계명을 요약하면 우리는 그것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것을 잘 압니다. 1계명에서 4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 그 나머지 계명은 이웃 사랑이라는 계명인 것을 우리가 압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계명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입니다. 우리는 이 계명을 이해할 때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마라. 이것을 하나님은 너무 편협하시다. 너무 질투심이 많으시다. 너무 자기중심적이시다. 이렇게 해석하면은 안 됩니다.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이 계명의 의미는 뭐냐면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우실 수 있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내가 너에게 필요한 거 모두 다 줄 수 있어. 내 안에 있으면 네가 만족할 수 있어. 그러니까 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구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계명입니다. 같은 의미로 이웃사랑에 관한 계명에서 부모를 공경해라, 살인하지 말아라, 간음하지 말아라, 도적질하지 말아라, 거짓 증거하지 말아라, 탐내지 말아라, 이러한 계명들은 너가 필요한 것을 너의 이웃으로부터 충당할 필요가 없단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왜 이웃의 것을 탐하죠? 왜 거짓 증거에서 다른 사람을 이렇게 내려가게 하죠? 왜 살인하죠? 왜 간음하죠? 부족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그들로부터 뭔가 내 것을 채우고 싶기 때문에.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아라 라고 명령하셨을 때는 내 안에 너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있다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다시 설명하면 이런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다. 하나님은 우리를 넉넉하게 책임져 주실 수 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바라며 사랑하라. 그리고 이웃에게 너의 필요를 구하거나 이웃의 것을 빼앗지 말아라. 하나님께 다 있기 때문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다른 사람들보다 넉넉할 수 있고 양보할 수 있고 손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유명한 탕자의 비유를 잘 아실 것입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도 전에 자기 몫의 재산을 아버지께 받아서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보내다가 재산을 다 탕진하고 거지꼴이 되어서 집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것도 자식이라고 아버지는 하루도 빠짐없이 그 자식을 기다리셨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돌아오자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벌이며 기뻐합니다. 이것을 지켜보며 마음 상해하는 한 명이 있습니다. 누구죠? 누구죠? 네, 큰아들이죠. 큰아들이 이것을 보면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동생이 돌아왔는데 마음이 심히 상합니다. 아버지가 동생을 위하여 잔치를 벌였다는 이야기를 듣자 큰아들이 노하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을 향하여 아버지가 뭐라고 합니까? 얘야, 너는 항상 나하고 함께 있으니까 내 것이 다 너의 것이 아니냐. 이렇게 아들에게 말합니다. 큰아들은 이미 아버지의 것을 모두 소유한 사람입니다. 동생의 잔치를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나한텐 잔치 안 해줘요? 서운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동생 아빠가 잔치 한번 벌여줬는데 이미 큰아들에게는 그 잔치를 100번 하고도 남을 그 풍부한 것들, 아버지의 모든 것이 이미 그 아들의 소유인 것입니다. 부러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그러나 큰아들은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해서 서운하고 화가 나고 노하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도 말씀하십니다. 얘야, 내가 너의 아버지인데 내 것이 다 너의 것이 아니냐. 내가 네 아버지가 아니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의 아버지니까, 그러니까 내 거는 다 네 거니까 양보 좀 해줘라. 네가 좀 져주렴. 네 것을 좀 주어라. 그리고 너에게 있는 넉넉한 그것을 바라보렴. 큰아들처럼 막 그렇게 욕심내지 말고 화내지 말고 하나님 안에 있는 넉넉함으로 나누어 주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는 큰아들처럼 이것을 얼마나 잊고 사는지요. 주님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처럼 우리는 그것을 뛰어넘는 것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살으라고 명령하시는 데는 또 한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우리가 굉장히 큰 용서를 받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은 줄을 안다면 우리는 마땅히 용서하고 마땅히 져주고 마땅히 베푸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다른 차원으로 말한다면 우리에게 과연 이웃을 심판할 자격이 있는가를 우리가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만일 큰 죄를 범해서 지명수배를 당한다고 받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막 피해 다니는데 그 피해 다니는 도중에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을 한 거예요.
그렇다고 그 사람 데리고 경찰서에 갈 수 있을까요? 요즘에 유병언이라는 사람이 지명수배 당해서 도망가고 있잖아요. 피해 다니고 있잖아요. 근데 유병언이 이렇게 지내다가 누군가가 자기에게 잘못했다고 그 사람 데리고 경찰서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사람보다 자기가 먼저 잡혀가죠. 자기가 더 큰 벌을 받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큰 죄를 범한 사람이라면 그 나에게 작은 죄를 범한 사람을 그냥 보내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처벌할 수 있는 그것이 우리에겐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예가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하여서 유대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예수님한테 말합니다. 예수님, 이 여자가 죄를 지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예수님이 묻죠. 모세 율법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돌로 쳐서 죽이라고 했습니다. 그래? 그럼 너희 중에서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러자 아무도 돌을 못 잡고 슬그머니 그 자리를 다 도망가 버렸습니다. 이것입니다. 우리가 우리 이웃에 대하여 심판권을 행사할 수 있느냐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이웃을 판단할 수 있을 정도로 예수님 앞에서 떳떳하십니까? 심판할 만한 권리가 있으십니까? 우리는 그런 자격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얼마나 멋지신가 보십시오. 간음한 여인 앞에 잔뜩 정죄하려던 그 무리들이 슬금슬금 사라지고 여인하고 예수님 둘만 남았습니다. 어떻습니까? 정죄할 자격 예수님께는 충분히 있으시죠. 주님은 돌로 그 여인을 칠 자격이 충분하십니다. 그러나 주님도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아라. 너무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단순히 예수님이 그 여인을 정죄하지 않아서 감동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 이상입니다. 어느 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결국에 그 여인의 죄값을 누가 치르게 되지요? 우리가 죄를 지었는데 우리 죄에 대한 값을 결국은 누가 치르시죠? 예수님이 치르시죠. 예수님이 그 죄에 대한 대가를 치르십니다. 그리고 나를 대신해서 그 끔찍한 고통을 다 겪으신 이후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테니. 여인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어느 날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것이 저에게 너무나 큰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대신 죄를 치러주지도 않으면서 정죄만 하죠. 사람들은. 내 죄를 들춰내려고만 하지요. 손가락질하고 돌로 치려고 달려들지요. 해준 것도 없으면서 미워만 합니다. 그런데 주님은 정죄하지 않으실 뿐만 아니라 그 죄값을 대신 치러주시기까지 하신다는 그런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이런 용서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주님에게 이러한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이웃을 향하여서 예수님의 이 용서를, 이 사랑을 나눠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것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마태복음 5장 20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서기관과 바리새인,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죄인의 대표처럼 느껴지십니까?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물론 그들은 죄인입니다. 예수님도 그 사람들 좋아하시지 않으셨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들의 그 어떤 표면적인 삶을 봤을 때 그들은 굉장히 율법적인 사람이고 깨끗하게 살려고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아까 그 마태복음 5장 20절에 예수님 말씀하시죠. 너희 의가 그들보다 낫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예수님도 그들의 어떤 그 표면적인 의를 인정하신 것이죠. 그런데 그 표면적으로 그렇게 깨끗해서 그 의가 인정까지 받았는데 뭐가 잘못된 걸까요? 그 사람들은. 뭐가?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애쓰며 살려 한 것은 아주 옳은 것인데도 그들은 항상 죄인의 대표처럼 여겨지죠. 왜냐하면 그들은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율법을 지킨 이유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지킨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 나를 과시하고자, 나를 드러내고자 지켰기 때문에, 나를 드러내는 수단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교만하게 사용했기 때문에 그들은 정죄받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그렇지 않으십니다. 이 세상에서 누가 가장 의로우십니까? 완벽한 의로움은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이 비록 우리를 칭의하셨지만 하나님이 우리한테도 의롭다라고 해주셨거든요. 너 의롭다. 예수 믿는 순간 너는 의로워졌다. 너는 의인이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그것은 법적인 개념이죠. 우리가 진짜 깨끗해서 의롭다라고 말해주는 게 아니라 아무리 흉악한 범죄자일지라도 법정에서 법관이 누구누구누구 무죄, 윤미애 무죄 꽝꽝꽝 하면 아무도 처벌할 수 없잖아요. 제가 사람을 죽였어도 법정에서 법관이 윤미애 무죄하고 꽝꽝꽝 해주면 저는 감옥에 들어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라고 말씀해 주신 건 바로 그런 개념입니다. 우리가 진짜 깨끗해서 의롭다라고 해주신 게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그 보혈로 우리가 가려졌기 때문에 너 의로운 존재가 된 거야 꽝꽝꽝 하고 쳐주신 거라는 거예요. 사실은 진짜 의롭지도 않은데 아직 더럽지만 그렇게 봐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의로움은 차원이 다릅니다. 그렇게 봐주는 게 아니라 온전하고 완전하신 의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완전한 의로움을 한 번도 과시용으로 내세우신 적이 없으십니다.
다른 사람을 누르고 비판하고 무시하는 수단으로 그 의로움을 쓰신 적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만물을 보십시오. 너무 경이롭고 놀랍고 아름답습니다. 지난주에는 제가 자두를 사서 먹었는데 처음으로 자두를 먹은 거예요, 이번 계절에. 근데 감탄을 하면서 먹었습니다. 자두가 살짝 새콤하기도 하면서 달짝지근한데 너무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런 거 아세요? 한 입 딱 베어 물었는데 눈이 커지는 느낌? 헉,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다니. 제가 자두를 먹으면서 너무 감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새삼스럽게 되게 묵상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맛을 내는 자두를 만드셨을까, 하나님은? 이렇게 놀라운 맛을, 누가 흉내낼 수도 없는 이런 자두의 맛을 어떻게 이렇게 맛있게 만드셨지? 근데 자두뿐만 아니라 어떻게 그렇게 다양한 과일의 맛을 하나님께서는 만드셨을까? 다양하게, 그렇게 맛있게. 하나님 정말 대단하신 것 같다. 제 자두를 먹으면서 정말 묵상이 되더라고요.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와, 정말 하나님 너무 대단하신 것 같다고. 꼭 먹을 것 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만드신 것들을 차근차근 한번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너무 우리한테 주셨으니까 그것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지 찬찬히 생각해 보면 감탄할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얼마든지 스스로를 우주와 위대한 것들로 위엄으로 나타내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한 쪽으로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기를 기뻐하시지 않고 십자가로 나타내기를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와 그 위엄을, 영광을 우리가 보통 말하는 옳고 그른 것, 그분의 높으심으로 나타낸다면 우리는 늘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 영광 가운데 두려워할 수밖에 없죠. 하나님의 높으심 아래 우리의 낮음이 상대적으로 얼마나 더 초라하게 보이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자신의 그 의를 언제 나타내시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를 구원하신 후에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그 의가 드러날 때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높아짐으로 우리도 높아졌으면 높아졌지 우리를 초라하게 만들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정말 이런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로마서 3장 25절에서 26절 같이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의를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내셨는지 로마서 3장 25절에서 26절입니다. 로마서 3장 25절에서 26절 찾으셨으면 같이 읽겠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아멘. 아멘. 앞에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구하는 말씀, 이쪽 뺨을 맞으면 다른 쪽도 돼, 속옷을 달라면 겉옷도 줘, 이런 말씀에서는 쉽게 아멘이 안 나와도 이 말씀은 아멘이 정말 쉽게 나옵니다. 읽으면서 아멘, 아멘. 하나님은 자신의 의로우심을 우리에게 과시하는 수단으로 나타내신 게 아니라 우리까지 의롭게 만드는 수단으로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눈물나게 감동스럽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우리에게 그냥 자랑한 게 아니라 예수님의 그 의로우심을 우리까지 깨끗하게 하는 수단으로 사용하셔서 우리까지 끌어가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로 눈물나게 감동스러운 말씀인 것 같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모든 은혜를 베푸신 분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른뺨을 맞았니? 왼뺨도 돌려대는 사람이 되거라. 네 속옷을 뺏으려 하니 겉옷도 내어주는 사람이 되거라. 너한테 오리를 가자고 하니 십리를 가주렴. 구하는 자에게 주고 꾸고자 하면 거절하지 말아라. 어떻게 이렇게 말씀하시고 요구하십니까? 주님이 이미 우리에게 이러한 것들을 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렇게 해줄 때 그에 대한 보상도 이미 주님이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의로우심 때문에 우리는 의롭게 된 사람들입니다. 위에서 요구한 그 이상의 것을 이미 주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그 의로우심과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지 않습니까? 이만한 성도가 그래도 이 자리까지 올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손해보기 위해서, 바보 되기 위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아직 주님의 구원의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그렇게 함으로써, 내 것을 막 줌으로써 우리도 우리의 의로움으로 그들을 의로움 가운데 초대하는 것입니다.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의 넉넉한 마음을, 주님 안에 있는 사람의 그 자비와 배려와 은혜와 평안과 기쁨과 행복을 우리가 그들과 다르게 살면서 가르쳐 주는 거죠. 어떻게 그렇게 살 수 있어요? 제가 주님께 받은 게 너무 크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렇게 다 줘도 저는요, 부족해요. 받은 게 너무 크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하면요, 주님께서는 더 큰 걸로 저를 채워주시거든요. 이렇게 증거하는 삶을 살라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여전히 어려우십니까?
어렵지요. 여전히 어렵습니다. 주님의 은혜를 배워도 이렇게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은 여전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한번 이렇게 살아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완전하진 않아도 그러한 삶에 동참하고 싶지 않으십니까? 주님은 진짜로 대단하신 분이십니다. 한 번도 힘으로 우리를 굴복시키거나 우리를 강제로 이렇게 하시지 않고 늘 주님의 사랑을 먼저 가르쳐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다음에 그러니까 너도 한번 이렇게 살아봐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도 제 삶을 많이 돌아보았습니다. 사람이니까 저도 이기적이고 막 이런 사람이니까 택할 때 많아요. 제 성질대로 하고 싶을 때 많고. 그런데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금 저를 좀 죽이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너무 커서 감동되어서 내 본성대로는 그렇게 안 되는데 한번 그렇게 살아보고 싶다. 나도 예수님처럼 그 넉넉함을 누구한테 보여줘서 그 사람을 주님께로 끌어오는 사람이 되고 싶다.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주님의 사랑은 감동하지 않을 수 없는 사랑입니다. 그래서 돌 같은 우리 마음이 오늘도 녹게 되고 실패할지라도 다시금 일어서서 자발적으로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들게끔 우리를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성도님들, 우리가 받은 사랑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받은 용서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받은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나누십시오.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이미 베푸신 것을 기억하며 승리하는 화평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먼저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에게 크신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크신 용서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마다 이것을 묵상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살으라고 하면 늘 실패할 수밖에 없고 실수하고 죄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우리도 변화될 수 있고 하나님, 우리가 다른 사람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사람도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화평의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녹아지며 예수님의 용서하심을 나누며 은혜를 나누며 하나님 정말로 우리 안에 사랑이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